사도신경하심으로 2022년도 8월 23일 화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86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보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저희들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시고 또 새날을 맞이할 수 있도록 은총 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지나가는 삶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가 아니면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 저희들임을 고백하며 주 앞에 다시 순종함으로 나왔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베푸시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 어떤 은혜로 예비해 놓으셨는지 깨닫게 하시고 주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로 믿음으로 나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시편 89편 19절부터 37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시편 89편 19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때에 주께서 환상 중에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능력 있는 용사에게는 돕는 힘을 더하며 백성 중에서 택함 받은 자를 높였으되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도다. 내 손이 그와 함께하여 견고하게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이 있게 하리로다. 원수가 그에게서 강탈하지 못하며 악한 자가 그를 곤고하게 못하리로다. 내가 그의 앞에서 그 대적들을 박멸하며 그를 미워하는 자들을 치려니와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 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뿔이 높아지리로다. 내가 또 그의 손을 바다 위에 놓으며 오른손을 강들 위에 놓으리니 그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하리로다. 내가 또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또 그의 후손을 영구하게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만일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율례를 깨뜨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 번 맹세하였은즉 다윗에게 거짓말을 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후손이 장구하고 그의 왕위는 해같이 내 앞에 항상 있으며 또 궁창의 확실한 증인인 달같이 영원히 견고하게 되리라 하셨도다. 셀라. 여러분, 자녀들이 태어난 후에 부모가 어린 자녀에게 바라는 것은요, 아프지 않고 잘 자라는 것일 겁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구원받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영적으로 아프지 않고, 즉 흔들리지 않고 믿음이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도 보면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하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권능을 날마다 힘입는 겁니다. 19절 말씀을 보니까 그때 주께서 환상 중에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이라는 구절로 시작합니다. 이 구절 서두에 나오는 그때는 언제를 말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다윗 언약을 말씀하실 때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윗 언약에 대한 더 구체적인 내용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 수 있는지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자, 먼저 19절 20절 말씀을 보니까 당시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움받은 것은 사람들에 의해 선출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심으로 왕이 된 것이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기름을 부은 것은 사무엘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나 왕권의 근원은 하나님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21절을 보니까 내 손이 그와 함께하여 견고하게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있게 하리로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다윗과 그의 후손들을 견고하게 붙들어 주심으로 세워주신다라는 겁니다. 이어지는 22절 23절 말씀을 보면 다윗을 위협하는 원수들과 악한 자들에게서 다윗을 하나님께서 온전히 보호하실 것에 대한 약속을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많은 사람 중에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보다 강하거나 지혜로워서 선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하시고 불러주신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높은 사람들에게 선택을 받을 때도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는 것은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축복입니다. 이것 하나로도 너무나 감사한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강한 손과 팔로 우리의 삶을 견고하게 붙잡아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로마서 16장 20절 말씀을 보면 오늘 본문 23절에 나오는 대적들을 박멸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세상이 주는 달콤함에 은혜의 복을 빼앗기지 않도록 어떤 대적이라도 우리를 위해 박멸해 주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힘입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사는 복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자, 둘째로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겁니다. 자, 24절 말씀을 보니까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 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뿔이 높아지리로다 라고 합니다. 하반절에 나오는 뿔은요, 어제 새벽에 말씀드린 것처럼 힘과 능력을 상징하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의 이름이 높아졌던 것은 다윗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다윗을 강하게 붙들어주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결과로 다윗 왕권은 온전한 힘과 능력을 소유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25절에도 보면 내가 또 그의 손을 바다 위에 놓으며 오른손을 강들 위에 놓으리니 라고 합니다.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영토가 확장되게 될 것이고 견고하게 세워져 갈 것이라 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26절에도 보니까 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의 바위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다윗과 하나님이 얼마나 친밀한 관계였는지를 나타내는 표현이거든요. 또한 27절 말씀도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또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라고 합니다. 여러분, 당시 일반 가정들마다 가장인 아버지가 세상을 떠날 때 장자에게 모든 권한을 위임하고 세상을 떠났거든요. 이처럼 하나님은 만왕의 왕으로서의 지위와 권한을 주시기 위해서 다윗을 장자로 입양하셔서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실 것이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8절 29절 말씀을 보니까 이처럼 하나님은 다윗과 맺은 언약을 결코 파기하지 않을 것이며 영원히 유지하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물론 다윗과 그의 후손들에게 요구되는 것이 있습니다. 30절부터 32절 말씀을 보니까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율례를 깨뜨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그 죄를 물어 회초리를 들어 매질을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우리의 신앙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30절 31절을 보니까 똑같은 내용을 표현만 바꿔가면서 네 번이나 반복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과 법을 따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 자신이 어떤 계획과 판단과 명분이라도 말씀보다 앞세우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상의 그 어떤 소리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순종하는 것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최악의 삶을 피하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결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셋째로 장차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그날이 있음을 늘 생각하며 확신하며 사는 겁니다. 30절 31절 말씀을 다시 보면 만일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율례를 깨뜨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여러분, 이처럼 말씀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이런 삶을 살고 있던 자들이 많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고는 하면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일방적으로 깨뜨려버린 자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택한 백성들이 계속되는 죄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멈추지 않고 계속됩니다. 33절 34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라고 합니다. 불순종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책임과 의무를 끝까지 다 이행하시겠다는 겁니다. 35절 말씀도 보세요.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 번 맹세하였은즉 다윗에게 거짓말을 하지 아니할 것이라 라고 합니다. 거룩함을 두고 한 번 하나님께서 맹세하셨는데 다윗을 절대 속이지 않으시겠다는 겁니다. 그들이 범죄한 것 때문에 다윗의 집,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난을 당하기는 하겠지만 완전히 진멸되지는 않을 것이다. 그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36절 37절 말씀도 보면요, 다윗 왕조와 맺으신 하나님의 언약이 변함없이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고 다시 한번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요, 사람과 사람 간의 약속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다윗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은 모든 믿는 성도들에게 구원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변하지 않는 약속입니다. 결코 바뀌지 않는 약속입니다. 비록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으신 언약은 변함이 없을 겁니다. 전적으로 부패한 우리에 비해서 하나님은 온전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하나님은 한결같은 모습으로 연약한 우리 자신을 사랑해 주시는 겁니다. 험한 세상을 살아갈 힘과 용기를 날마다 불어넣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사랑은 조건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요, 무조건적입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이런 놀라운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런 엄청난 사랑을 받은 자답게 이 사랑을 잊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사는 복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무엇보다 장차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것이 이루어질 그날이 있음을 확신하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지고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와 맺은 언약으로 인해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받은 사랑 잊지 않고 그 사랑에 합당한 모습으로 주어진 사명 잘 감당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할 것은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각 구역과 남녀 전도회를 위해서, 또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송달복 장로님 빠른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군복무 중인 이시훈 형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우리 성도님들 가정을 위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교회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자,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